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6월 20일 목요일입니다. 벌써 6월도 중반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내일이 하지죠. 절기상 하지입니다. 지금 대기 완전히 뭐 여름 날씨입니다. 여름입니다. 여름이고 날씨가 너무 뜨겁습니다. 갑자기 폭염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35도까지 올라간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날씨는 뭐 그닥 뜨거운 햇살 때문에 따가울 정도로 느껴집니다. 건강관리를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우리가 지금 벌써 다음 주부터 또 장마가 시작된다는 말도 있고 걱정입니다. <laughs> 6월 27일 날 저희가 충북 진천에 문학기행을 가고자 돼 있는데 문학 포럼도 있고 해서 어떨까 싶습니다만 어쨌든 예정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 여러분의 그 건강과 건강관리에 유념하셔야 됩니다. 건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건강해야 된다라는 말, 진리인 것 같습니다. 어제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여러분? 어제 하루도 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의대 증원 집행정지 최종 기각됐다는 소식도 있고요. 북한과 러시아가 침략당하면 상호 지원한다라는 그러한 내용. 외신에서 냉전 이래 최대 밀착관계인 러시아와 북한을 관계를 적어했습니다. 그리고 또 김만배 신학림 오늘 구속 심사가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목동 화재 소방관 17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렉서스 야마하 이륜차 결함이 조사되고 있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중부 폭염 지속되고 제주는 장맛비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693회입니다. 예, 오늘 시창작 토크 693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기쁨으로 가득 찬 그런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삶은 이렇게 삶을 삶은 그러니까 삶은 계란이 자꾸 생각이 나는데, 예. 배는 안 고픈데 왜 계란, 달걀, 구운 달걀, 삶은 달걀 뭐 이런 게 생각날까요? 아무튼 삶은 우리에게 때로는 기쁨을 주고 때로는 슬픔을 주고 때로는 아픔도 주지만 또 때로는 어떠한 이해라고 할까요? 그냥 그러려니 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합니다. 그러려니 하고 넘어간 일들이 그러려니 하니까 좋은 일로 또 다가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 많은 일들, 이야기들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일단 개인적으로 저는 일단 피검사를 받았는데 아주 건강하다고, 예, 그렇게 의사 선생님한테 연락을 받았습니다. 주치의께서 아주 뭐 친절하게 부분 부분 세목세목 다 따져서 굉장히 건강한 상태고 이대로 유지하시면 좋겠다, 그런 진단을 받아서 사실 마음이 쾌적합니다. 쾌적하다, 그렇습니다. 마음이 사실 좋습니다. 좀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천만 다행이다 이런 <laughs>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최소한의 어떤 운동과 최소한의 그 식생활 관리, 또 그리고 자기 관리가 가장 무엇보다 필요한 게 아닌가, 중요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살면서 생각하고 느끼는 경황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그러한 부분들이 좀 더 이 나라가 다른 상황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간절합니다. 오늘 저는 노란 코스모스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노란 코스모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노란 코스모스, 다선 김승호. 고고하게 홀로 피어난 노란 코스모스가 어여쁩니다. 가만히 보니 혼자라는 것이 나와 같습니다. 식물도 사람도 혼자라는 생각에 빠져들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게 갖춰진 이라도 지독한 혼자라는 고독감이 밀려들기도 하는가 봅니다. 마음도 생각도 환경도 이제는 조급하지 않습니다. 유유자적 홀로 핀 노란 코스모스가 나와 벗하며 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혼자라는 것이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는 뜻이었습니다. 그 의미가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께서도 한번 자신의 삶을 한번 되짚어보고 또 돌아보면서 주위 환경, 배경, 또 주위에 있는 이들 한 번쯤 보살펴보는 그러한 마음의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왜 상대는 이럴까라는 아쉬움보다는 내 마음은 이런데 상대방은 이렇구나 저렇구나, 그것에 대해서 좀 더 상대방이 나와 좀 다름을 인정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선의 모든 이들은 그러실 수 있는 인성과 자질을 갖고 계시다고 믿고 있습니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항상 그런 마음 자세로 우리가 굳건히 한국다선문인협회, 한국다선예술인협회, 한국다선문학작가회, 이러한 우리의 단체가 좀 더 굳건하게 바탕이 되고 그 굳건한 믿음 안에서 신뢰가 싹트고 그리고 좀 더 포괄적으로 굳건한 어떠한 버팀목으로 자리할 수 있고, 그래서 누구나 힘들고 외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 그러한 상황들을 보탬받을 수 있는 그러한 단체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또 그렇게 꼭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저의 다짐이고 저의 소망입니다. 어쨌든 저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어제 사실은 한 분의 그 자문위원을 한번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김성현 한국연예정보신문사 본부장으로 계시는 김성현 본부장님을 저희 이제 자문위원, 그쪽은 이제 원래 연예계 계통입니다. 그쪽은 연예인들하고 많은 친분과 또 연예계 활동 그 지원 그런 부분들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연예인 협회가 있으니까 같이 그러한 부분에서 함께 힘이 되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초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다 이제 입회비나 모든 건 다 처리됐습니다만 일단 저희가 또 이제 위촉장이나 그러한 부분들이 준비되지 않아서 그것이 준비되면 블로그에 올리고 그리고 이제 정식으로 제가 단톡방에 초대하고자 합니다. 일단 일반 저희 그 다선문학 단톡방 137명 있는 그곳에 초대를 했습니다. 임원방 찬찬히 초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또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또 교육도 필요하고 해서 그렇습니다. 이제는 함부로 아무나 드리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뭔가를 하고자 하는 의지와 뜻이 있을 때는 반드시 갈 길이 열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우리도 항상 힘내고 좀 더 보람된 그러한 나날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그런 마음들로 실질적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둘러보고 더듬거려 봐야 그것 자체가 방황의 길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도 결국은 그 종결은 여기서도 대우 못 받고 저기서도 대우 못 받는 꼴이 됩니다. 나그네가 된다라는 건 비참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함께하는 그러한 동료의식이 절대 필요한 때입니다. 다 모두가 어렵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 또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 땅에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백성으로서 올바른 가치관과 믿음, 주체성을 갖고 굳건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또 문학과 문화예술을 위한 버팀목이 될 수 있는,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러한 단체로 나아갈 수 있도록 굳건히 열심히 노력하고자 하니 그 뜻을 곧 받아들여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뭐 이제 정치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우, 너무 화가 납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이 채상병 관련 사건들도 여러 가지 상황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임성근 소장, 해병대 소장의 핸드폰에서의 통화 내역이 나왔습니다. 하여튼 이러한 상황들 보면서 참 답답합니다. 심경적으로 짜증나는 윤석열 정권입니다. 하여튼 국민을 어디까지 기만하고 어디까지 바보로 만들 것인지 지켜봐야 할 상황인 것 같습니다. 동해 가스 석유 유전도 마찬가지 모양새입니다. 아무튼 국민이 정확하게 판단하고 구분할 수 있는 대책이 나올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좋은 소식, 기쁜 소식 가득하신 그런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위 조심하십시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